아, 오겹살치.
어떻게? 안녕하세요. 네, 저. 사장님, 저희는 까만돼지 오겹살
예.
추천해 주실 거 있어요? 세트 메뉴?
추천이요? 세트 메뉴 같은 경우는 세트 1번, 2번인데
네.
응.
1번도 괜찮고 2번 같은 경우는 오기형 목살 항상 가브리살들이 들어있는 거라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고요.
음!
음,
이건 45,000원.
아.
세트 1번 같은 경우에는 목살, 우겹, 앞다리살 이렇게 해서 38,000원.
네. 음. 어, 그러면은 저거 봤을 때 검은 돼지, 하얀 돼지는 무슨 차이죠?
음,
이거 뭐 말 그대로 그냥 꺼멍은 제주도 사투리로 그냥 뭐 검정 이거를 이제
흑돼지?
음.
꺼멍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예, 흑돼지고요.
아, 흑돼지.
하양돼지는 그냥 일반 돼지 생각하시면 되시고 기양돼지 예, 항정 가브리 뭐 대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
갱돼지. 갱돼지. 제주도 왔으면은 까만 돼지 먹어야죠. 그쵸?
뭐 그렇게 드셔도 되시고요. 뭐 이거 드셔보시고 이거 뭐 다 드시고 싶다 그러시면 예, 골고루 다 드셔도 됩니다.
그쵸? 골고루? 사장님 최고! 골고루 먹어봐야죠. 최고, 최고!
아유 감사합니다.
골고루 먹을게요.
예,
예, 까망돼지 많이 사랑해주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한라산도 사랑해주세요. 이 소리는 고기가 맛있게 구워지는 소리입니다.
감사합니다.